네, 이제 앞에 계신 부모님께 인사드리도록 할 텐데요. 정말 이날이 있기까지 아낌없는 사랑으로 키워주셔서 너무나도 감사합니다. 저희 두 사람 앞으로 정말 행복하게 잘 살겠습니다. 라는 마음으로 인사드리겠습니다. 신랑, 신부, 인사. 네, 여러분 큰 박수로 축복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. 네, 우리 어머님, 아버님 괜찮으시면 한번 일어나 주셔서요. 네, 오늘 너무나도 사랑하는 우리 신랑 신부 한 번씩 꼭 껴안아 주시고 앞으로 정말 행복하고 또 아름답게 잘 살라고 응원의 또 메시지까지 건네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. 네, 여러분 아름다운 모습에 계속해서 박수 한번 부탁드릴게요. 네, 우리 어머님께서 따님 한번 꼭 안아주시고요. 네, 앞으로 정말 아름답게 잘 살라고 환한 미소로 우리 어머님께서도 따뜻하게 인사를 건네주셨습니다. 네, 우리 아버님께서도 사위 시장님의 환한 미소로 끊임없이 축하한다고 잘 살라고 이렇게 응원의 말씀까지 건네주셨네요. 네, 감사합니다. 네, 그럼 이제 신랑 신부님께서는 이번엔 신랑 측 부모님 앞으로 천천히 이동해 주시도록 하겠습니다.